시즌 삼 슈무익 이벤트로 리퍼를 키우게 된 한서우군. 드디어 천육백 레벨을 찍고 상아탑 레이드를 해보게 되는데.
아 근데 이거 권왕한테 질 것 같아. 내가 스펙 더 높은데. 카운터를 쳐야 되는데 를 쳐야 되는데 <laughs> 카운터를 내가 못 쳤다. 아유, 아 지랄. 아 지랄 연속으로 진짜. 아 적당히 해. 아 또 잡힌다. 와 미친 게임 진짜. <laughs> 그만해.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. 난 디스트로이어가 아니라고. 아 또 잘못 눌렀네. 아 나 실수가 너무 많은데 지금? 이건 내가 지겠다. 자 일단 리퍼 강투, 창술 투사, 잔열 권왕입니다. 정확하게 반전! <laughs> 창술 밑강 개반전! 자 메인 할 사람 구해요. 메인 하시는 분께는 제가 공대장을 제가 드리겠습니다. 공대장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요. 아 오케이 오케이. 당신이 이제 공대장이에요. 열심히 구속구 메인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일단 여기서는 제가 무조건 밑잔이에요. 왜냐면은 이런 식으로 슉, 착, 착 무한으로 <laughs> 레이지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관문은 제가 무조건 밑잔입니다. 다시 라카스 피 빨고 슉, 착, 슉, 착, 슉, 착, 슉, 착. 하하, 하하. 자 다시 슉, 착, 슉, 착. 잠깐 빠져. 요건 아프니까. 아직 피가 없으니까 대기. 잠깐 정상인으로 돌아옵시다. 피가 없으니까. 아 피다. 슉, 착, 슉, 착. 어디가? 슉, 착. 어디가? 슉, 착, 슉, 착. 어, 리퍼 너무 재밌는데? 아, 근데 숨을 못 쉬겠어. 쉴 틈이 없어가지고 숨을 못 쉬겠어 이거. 아 여기서도 피 안 나와주나? 우와! 오! 오! 끝. 슉착슉착의 위력을 한번 볼까요? 어? 원래 슉착슉착이 가능해도 권왕은 못 이겨요. 심혈 달고 있는 권왕 어떻게 이길 건데? 이게 정상이에요. 근데 권왕 혼자서 무력 가능하지 않아요? 저를 이길 정도의 무력이면은 무력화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스킬 다 빼서 밑줄 벙클랑. 어 그런 야비한 사람 아닙니다. 전 정정당당하게 하는 사람이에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애초에 권왕을 들은 순간부터 정정당당하지가 않네. 애초에 피지컬 차이가 권왕이 더 좋잖아. 애초에 정정당당하지 않은 싸움이었어 이건. 그럼 뭐다? 비열한 짓을 해도 합법적이란 거죠. 아 갑자기 빡치는군. 이거나 먹어라. <laughs> 일단 견제 끝. 자 한번 볼까? 어? What the fuck? 투사 뭐야 너? 아니 이 관문에서 내 슉착슉착을 이기고 어떻게 투사를. 아니 치사하게 이겼다 하기엔 투사 떴잖아. 투사 뜬 거면은 이건 치사하게 이긴 것도 아니야. 무력까지 이겼다고? 진짜로? 어 그러네. 진섬이네 나.
오! 와, 뭐야 이거! 아니, 어, 나 이거 데스, Distortion? Distortion 저렇게 긴지 몰랐네 이게? <laughs> 저게 선까지 가는구나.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는 여기까지밖에 안 갈 줄 알았거든? 근데 distortion이 <laughs> 여기까지 가버려가지고, 아니, 그것 때문에 좀 이제, 예, 그렇게 됐네요.
궁금한 게 있다면 나와 이야기하자. 지도.